이승기, 딸 안고 이십억 기부, 어린이병원 방문, 부녀 투샷 첫공개. 가수 겸 배우 이승기가 십 개월 딸과 함께 서울대학교 어린이병원을 찾았다. 십육 일 헤럴드 팝 취재 결과 이승기는 최근 자신의 딸과 함께 개인적으로 서울대학교 어린이병원을 찾았다. 앞서 이승기는 에스엔에스에 세상의 모든 아이들이 건강하고 행복하기를 이라는 글과 함께 어린이병원에서 아기를 안고 있는 사진을 공개했다. 이승기가 안고 있는 아기가 딸이 맞는지 추측도 쏠렸으나 이승기, 이다인 부부의 자녀인 것으로 나타났다. 다른 공식 일정 아닌 개인적인 방문차 병원을 찾았다고. 무엇보다 이승기가 딸과 찍은 투샷을 공개하는 것은 이번이 처음이라 더욱 이목을 끌고 있다. 이승기는 지난 이천이십이 년 전 소속사 후크 엔터테인먼트와의 소송비를 제외한 오십억 원을 각계각층에 기부했으며 이 중 이십억 원을 서울대 어린이병원에 쾌척, 선한 영향력을 펼친 바 있다. 이승기가 공개한 사진에서도 병원 벽면에 그의 이름이 새겨져 있는 것을 확인할 수 있다. 한편 이승기는 영화 대가족으로 관객들과 만났으며 지난해 배우 이다인과 결혼해 딸을 품에 안았다.